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부처님의 위없는 가르침,
부처님의 위없는 가르침,
참으로 만나기 어려워라.
참으로 만나기 어려워라.
지금 보고 듣고 만났으니
지금 보고 듣고 만났으니
부처님 법 깨달아지이다.
부처님 법 깨달아지이다.
예, 교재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관을 닦는 데에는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앞에서도 지를 닦는 데, 사마타를 닦는 데 두 가지가 있다 배우셨죠? 관을 닦는 데에는, 위빠사나를 닦는 데에는 두 가지가 있다. 첫째는 대치관이다. 무슨 관? 대치관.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대치관에 동그라미 해보시고요. 동그라미 했어요? 그 다음 페이지 한번 펼쳐보면 142페이지 둘째는 무슨 관? 예, 정관이다. 정관 동그라미. 정관 동그라미. 그래서 관을 닦는 데는 크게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뭐다? 대치관, 그 다음에 정관. <clears throat> 대치관의 대는 상대하다는 뜻이에요. 무슨 뜻? 상대하다. 치는 다스릴 치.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상대하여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때그때 상황에 탐욕심이 생기면 탐욕을 상대하여 다스리고, 그때그때 분노가 일어나면 분노를 상대하여 다스리고, 그때그때 어리석음이 일어나면 어리석음을 상대하여 다스리는 관법. 그래서 대치관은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상대하여 다스리는 관법이다. 그게 무슨 관이다? 대치관이다. 그럼 142페이지로 넘어오면 정관이라고 돼 있죠? 정관은 바르게, 곱게, 바르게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게 정관이에요. 대치관은 야구로 하면 변화구에 들어가고요. 무슨 구? 변화구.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던지는 변화구고요. 정관은 야구로 치면 뭐가 될까요? 그렇죠. 직구가 되죠. 그래서 직구. 자, 그래서 대치관부터 한번 볼까요? 대치관은 어떻게 다스리는 관법이다? 상대하여 다스리는 관법이다. 그래서 141페이지 보면, 자, 대치관은 다음과 같다. 첫째, 부정관은 탐욕을 대치하고, 부정관 탐욕 밑줄자. 그러니까 부정관의 동그라미, 탐욕의 동그라미에서 서로 이렇게 선으로 연결해주면 알아보기 쉽겠죠. 그렇죠? 부정관 동그라미, 탐욕 동그라미 연결. 자심관은 성냄을 대치하고, 자심관 동그라미, 성냄 동그라미 연결.
계분별관은 나에 대한 집착을 대체하고, 계분별관 동그라미, 나에 대한 집착 동그라미, 수식관은 생각이 많은 것을 대체한다. 수식관 동그라미, 생각이 많은 것 연결돼 있죠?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빈칸에다가 크게 써주세요. 염불관. 예, 염불관이 하나 빠졌네요. 염불관. 염불관은 업장을 대체한다. 업장. 업장이 두꺼운 사람은 무엇을 많이 해야 된다? 염불을 많이 해야 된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제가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부정관은 탐욕을 대체한다고 했죠? 부정관은 안이부, 깨끗할 정, 깨끗하지 않다는 것을 관찰하는 법이에요. 뭐하지 않다? 깨끗하지 않다. 그래서 우리 중생의 몸뚱아리를 관찰하는 거예요. 우리 중생은 나와 내 것에 대한 탐욕이 강해요. 우리 중생의 모든 탐욕의 욕망을 살펴보면 결국 무엇에 대한 탐욕일까요? 예, 나에 대한 탐욕이에요. 근데 나에 대한 탐욕을 일으킬 때 내 몸뚱아리에 강력한 탐욕을 일으켜요. 그리고 이 탐욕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음욕이에요. 뭐라고요? 음욕. 그래서 탐욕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음욕인데, 이 부정관은 사람의 몸이 썩어가고 부패되고 해골이 되는 걸 관찰하는 거예요. 그런 명상법이 있습니다. 사람의 몸뚱아리가 어떻게 되는 걸 관찰한다? 예, 부패되고 썩어 문드러지고 백골이 되는 거. 그걸 관찰하는 게 부정관입니다. 그러다 보면 인간의 몸뚱아리가 뭐하다라는 관념이 생기게 될까요? 부정하다. 우리는 막 남녀간에 서로 막 연애할 때 막 부둥켜 안고 뽀뽀하고 막 난리 부르스를 치잖아요. 그게 서로의 몸뚱아리에 대해서 뭐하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요. 깨끗하다. 예? 그래서 막 거기에 대해 막 집착을 하는데, 아무리 아름다운 몸뚱아리를 가진 사람도 결국은 늙고 썩고 부패하고 해골이 돼서 결국은 재가 되어 사라지는 걸 있는 그대로 관찰하게 되면 몸뚱아리에 대한 뭐가 사라지게 될까요? 집착이 사라지게 된 거예요. 이게 바로 무슨 관이다? 부정관이에요. 부정관. 그래서 실제로 부처님 경전을 보면 아주 아름다운 기생이 있었는데 그 기생이 갑자기 죽으니까 왕에게 부탁을 해서 그 기생의 죽은 몸뚱아리, 손장을 절에다 갖다 놨대요.
얼마나 예뻤는지 시체인 걸 알면서도 그 젊은 비구 스님들이 막 눈이 뿅뿅 하트 모양이 되더래요. 야, 송장도 저렇게 예쁜데 살아있을 때는 얼마나 예뻤을까. 남자들은 똑같아요. <laughs> 근데 점점 점점 인도는 날씨가 더우니까 그 예쁜 기생의 몸뚱아리가 점점 어떻게 될까요? 썩어 문드러지고 막 부패되고 나중에 백골이 되겠죠? 그 썩어가는 모습과 그 송장 썩는 그 냄새가 절에 가득 그 냄새가 꽉 찼는데도 부처님 끝까지 치우질 않는 거예요. 비구들이야, 저 모습을 봐라. 변태인가? 예? 그 탐욕이 가득한 아직 깨닫지 못한 젊은 비구들의 마음을 깨우쳐주기 위함이었죠. 눈앞에서 그렇게 아름다웠던 기생의 몸뚱아리가 썩어서 문드러지는 걸 점점 바라보면서 그 젊은 비구들의 마음에 뭐가 사라지기 시작했다? 탐욕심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나중에는 아라한과를 증득하게 되었다. 이게 무슨 관이다? 부정관. 그래서 부정관이라는 탐욕을 상대하여 다스린다. 대치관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근데 부정관이 경전을 보면 부작용도 일어나요. 정신병자가 된다거나 좋은 스승의 도움 없이 혼자 공부하다가 정신병이 생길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왜냐면 탐욕을 없애는 굉장히 강력한 방법인데 너무 세. 약발로 치면 너무 센 약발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허무주의와 염세주의에 빠져서 자살하는 사건도 속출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부정관을 닦지 말고 수식관을 닦아라, 뭐 이런 내용도 나중에 경전 공부하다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정관은 대충 알겠죠? 자심관, 자비로운 마음을 일으키는 관법이에요. 그러니까 자비관이라고도 불러요. 무슨 관? 자비관이라고도 부르는데, 자비관은 당연히 자비니까 무엇을 상대하여 다스린다? 성냄, 분노를 상대하여 다스린다. 여러분 화 잘 내요, 안 내요? 꼭 분리하면 대답이 없더라. 노력해요? 맨날 노력만 해. <laughs> 자, 자비관은 성냄, 분노를 상대하여 다스린다. 계 분별관, 계를 분별하는 관찰이에요. 계는 뭐냐? 따라해보세요. 18계. 발음 잘해야 되죠? 자, 여러분 반야심경 보면 무안이비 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무안계 내지 무의식계 나오죠? 그래서 안이비 설신의 육근, 색성향 미촉법 육경, 그 다음에 안 뒤에다 뭘 붙이라고 했어요? 식. 그래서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 그래서 육식이라고 하죠. 이 세 가지, 3, 6은 18. 그게 18계예요.
육근, 육경, 육식 이 세 가지를 합한 것을 뭐라고 한다? 18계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 18계를 분별하는 관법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분별하냐? 18계를 분별하는 관법은 무엇에 대한 집착을 깨준다? 나에 대한 집착을 상대하여 다스린다. 즉, 안이비 설신의에 나라고 할 만한 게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나는 눈을 가지고 있지만 눈이 곧 나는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나는 귀를 가지고 있지만 내가 곧 귀는 아니에요. 내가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생각이 곧 나는 아니에요. 그래서 안이비 설신의에 나라고 할 만한 게 있다 없다? 색성향 미촉법에 나라고 할 만한 게 있다 없다? 예, 색성향 미촉법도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눈으로 보는 식, 귀로 듣는 식, 냄새를 맡는 식, 이 안이비 설신의에 식자를 붙인 육식도 내가 아무리 명상의 힘으로 살펴봐도 나라고 할 만한 게 있다 없다? 그러면 18계에 나라고 할 만한 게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나라고 할 만한 게 없다라는 걸 완전히 깨닫는 순간 나와 내 것에 대한 분별과 망상과 집착이 완전히 부셔져서 사라지는 거예요. 이게 무슨 분별관이다? 계분별관. 그래서 반야심경에서 이야기하는 게 그거예요. 무, 없을 무, 무, 안이비, 설신의. 안이비, 설신이라는 거에 집착할 만한 실체가 있다 없다? 없다. 무, 색성향, 미촉법. 색성향, 미촉법에 고정되어진 나와 내 것이라고 고정되어진 실체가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무, 안개. 안개가 안식, 개가 식하고 같은 거라고 했죠? 안개 내지 나아가 의식계에 이르기까지 내 것이라고 할 만한 게 있다 없다? 나라고 할 만하거나 내 것이라고 할 만한 실체가 없을 무, 없다. 그래서 무 안이비 설신의, 무 색성향 미촉법, 무 안개 내지 무의식계, 안개에서 나아가 의식계에 이르기까지 집착할 만한 것이 없다. 자, 이렇게 들으니까 반야심경이 조금 더 다가오죠. 예, 그래서 나라고 할 만한 게 없다는 거예요. 나라고 할 만한 게 없고 내 것이라고 할 만한 게 없다는 걸 확연하게 마음으로 깨쳤을 때 우리는 허무주의나 염세주의에 빠지는 게 아니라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된대요. 이 없다 없다 없다라는 거에만 집착해서 허무주의에 빠지는 거는 불교 공부를 잘못한 거랍니다. 그건 업장이 두꺼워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나에 대한 집착을 상대하여 다스리는 것을 뭐라고 부른다? 계분별관이라고 부른다. 알겠죠? 그 계분별관을 다른 말로 인연관이라고 돼요. 인연관.
맞춤법 잘 쓰세요. 인연 이게 아니라 인연관 혹은 연기관이라고도 한대요. 연기관, 인연관. 자, 그 다음에 수식관이라고 있죠?
네.
수식관은 숫자, 호흡을 헤아리는, 호흡을 숫자로 헤아리는 관법이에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하나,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둘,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셋. 이렇게 내 호흡과 숫자에 집중을 하다 보면 수많은 망상과 생각들이 어떻게 될까요? 쫙 가라앉겠죠. 그러니까 생각이 많은 사람은 무엇을 닦아라? 수식관을 닦아라. 그 다음에 위에 제가 뭐라고 쓰라고 했어요? 빈칸에? 염불관. 말 그대로 염불, 부처님을 생각하고 부처님을 염하는 거. 부처님을 간절하게 정성스럽게 염하면 무엇을 상대하여 다스리게 된다? 업장을 상대하여 다스린다. 그래서 따라해보세요. 부정관, 자심관, 계분별관, 수식관, 염불관. 자, 모두 관이 몇 개예요? 예, 이걸 오정심관이라고 불러요. 오정심관 다섯 가지. 오정심관. 알겠죠? 오정심관. 우리는 무슨 관을 많이 닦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염불관? 업이 두꺼워요? 예. 자, 둘째는 무슨 관이다? 정관이다. 일체 모든 법은 모두 자기 고유의 성품이 없으며 아울러 인연으로 생겨난 것이다. 인연은 성품이 없는 것이니 이것이 곧 실상이다. 먼저 관하는 대상의 경계가 모두 공인 것을 알면 관하는 주체인 마음이 자연히 일어나지 않는다. 앞과 뒤의 문장이 대개 이러한 이치를 말하고 있으니 청컨대, 원하건대, 바라건대 스스로 자세히 살펴보아라. 뭔 내용인지 알겠어요? 그래요? 일체 모든 법은, 일체가 모든이란 뜻이라고 했죠? 예, 일체 자체가 모든이란 뜻이에요. 모든 법은, 여기서 말하는 법은 존재를 뜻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존재. 법은 크게 두 가지 뜻으로 쓰인다고 했죠. 존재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가르침이라는 뜻으로도 쓰인다고 했죠.
모든 존재는 모두 자기 고유의 성품이 없으며, 자기 고유의 성품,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없으며, 이렇게 적어주세요. 우리 그동안 계속 나, 내 것 이런 표현 들으셨죠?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없으며, 고정된 실체가 없다. 조금 더 이해가 되시죠? 나와 내 것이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일체 모든 존재는 모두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없다고 했는가? 바로 인연으로 생겨난 것이다. 무엇으로 생겨난 것이다? 그냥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생긴 거지, 그 인연에 의해서 생겨나고 인연에 의해서 사라지는 그 세계에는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있다 없다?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라고 여기던 것도 사실 무슨 법에 의해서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이다? 인연법에 의해서 일어나고 사라질 뿐 완전한 변하지 않는 고정된 실체라는 건 없다는 거예요. 오로지 무슨 법이 있을 뿐이다? 인연법. 인연은 근데 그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지는데 그 인연조차도, 인연법조차도 성품이 있다 없다? 성품이 없다. 여기서 말하는 성품은 자성, 고정된 실체가 없다. 그렇게 적었어요. 고정된 실체. 자, 일체 모든 존재는 내 것이라고, 나라고 내 것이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있다 없다? 고정된 실체가 없다. 다만 무엇에 의해서 생겨나고 사라진다? 인연에 의해서 일어나고 사라지는데, 생겨나고 사라진데 그 인연법조차도 무엇이 없다? 고정된 실체가 없다. 그러니 나와 남을 포함해 이 모든 존재에 대해서 집착할 게 있다 없다? 없다. 모든 집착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모든 집착이 완전히 사라졌을 때, 아, 나는 여태껏 나라고 할 만한 게 있고 내 것이라고 할 만한 게 있고 이 모든 존재에 무언가 고정된 실체가 있다라고 여기면서 살아왔는데, 나라고 하는 것도 내 것이라고 하는 것도 모든 존재하는 것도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지는 인연법이었을 뿐이고, 그 인연법조차도 고정된 실체가 없었구나라는 순간 모든 집착이 산산이 부셔지고 그 사람은 모든 욕망에서 벗어난 거룩한 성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알겠습니까? 참 어렵죠. 어렵죠? 예, 이거 맨날 읽어보면 뭐해. 누가 나 툭 건들면 이 새끼가 막 이렇게 어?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이러면 스님 고정된 실체가 없다면서요. 아니야, 이번만큼은 있어. <laughs> 일로 와. 어? 예? 자, 우리 업이 두꺼워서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곧 실상이다. 이게 진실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게 진실한 모습이다. 실상. 여태껏 고정된 실체가 있다라고 여겼던 게 진정한 실상이 아니라 꿈이요 헛개비였고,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걸 깨닫는 순간 이게 진정한 실상이었다. 그래서 위에다 적어주세요. 실상 위에다 제법. 제법 실상. 제법은 모든 존재란 뜻이에요. 모든 존재의 진실한 모습. 야, 참 너무 멋있지 않아요? 자, 따라해보세요. 제법, 실상, 모든 존재의 진정한, 진실한 모습. 자, 다시 한번. 모든 존재는 나라고 할 만한, 내 것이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없으며 인연으로 생겨나고 인연으로 사라지는 것이다. 그런데 그 인연법조차도 고정된 실체가 없으니 이것이 곧 제법실상, 모든 존재의 진실한 모습이었다. 이걸 반야심경에서는 제법공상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모든 법의 공한 모습, 텅 빈 공한 모습. 야, 너무 멋있죠? 제법공상. 그래서 반야심경에서는 그 어떠한 것도 고정된 실체가 없다라는 걸 불생불멸, 예? 나는 것도 생겨나는 것도 없고 소멸하는 것도 없으며 불구부정, 더러운 것도 없고 깨끗한 것도 없으며 부증불감, 늘어날 것도 없고 예, 줄어들 것도 없다. 완전한 그 모든 존재에 대한 집착이 다 부셔진 깨달음의 자유로운 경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반야심경을 많이 읽으셔야 돼요. 뭘 많이 읽어야 된다? 반야심. 한글로 읽으세요. 한글로. 알겠죠? 한자로 다, 뭐 다란이 외우듯이 뭔 뜻인지 뭐라고 우리가 다란이 외울 때 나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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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뭔 뜻이야? 아, 몰라. 나무라 나무라 이러잖아. 반야심경도 반야심경 뜻이 있는데 반야심경도 다란이 읽듯이 마바냐 바라미다 신경 이런 30년 읽어봐라. 뭔 뜻이야? 몰라. <laughs> 이렇게 해버리죠. 그 한글로 무엇으로? 한글로 읽으세요. 한글로.
먼저 관하는 대상의 경계가 모두 공인 것을 알면, 공은 무집착을 뜻한다고 했죠? 예, 앞에서 말한 거 모든 존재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지는데 그 인연법조차도 고정된 실체가 있다 없다? 없다. 그게 한 글자로 공이에요. 공, 무집착, 공. 자, 보세요. 먼저 네, 관찰하는 이 대상, 관찰하는 이 대상이 모든 경계가 집착할 게 없다라는 걸 알면 모든 경계를 관찰하는 주체인 무엇이에요? 마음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을 보면 눈이 보는 거예요? 마음이 보는 거예요? 마음이 보는 거예요. 눈에 마음이 없으면 눈은 있어도 볼 수가 없어요. 눈이 있고 무엇이 있어서 보는 거다? 마음이 있어서 보는 거예요. 귀가 있어도 마음이 없으면 소리가 들려요? 안 들려요? 귀가 있고 무엇이 듣는 거예요? 마음이 듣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앞에 펼쳐진 모든 경계가 텅한 무실체, 고정된 실체가 없는 공이라는 걸 알게 되면 그걸 바라보는 내 마음도 뭐하게 된다? 예, 텅 빈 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리켜 나와 남이, 나와 모든 존재가 다 함께 어떻게 된다? 텅 비어 무집착의 공의 상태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알겠죠? 너는 그대로 있고 나만 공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무슨 말인지 알죠? 나는 그대로 있고 너만 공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내가 관찰하는 너도, 너를 관찰하고 있던 나도 다 함께 뭐가 된다? 공이 된다는 거예요. 모든 집착이 부셔지는 그런 무집착의 경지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관찰하는 대상으로서의 경계가 공인 것을 알면 그것을 관찰하는 주체였던 나의 마음도 자연히 어떻게 된다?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공의 상태가 된다. 그래서 너와 나, 너와 내가 다 함께 완전한 무집착의 경지가 펼쳐지게 된다. 앞뒤의 문장이 다 이러한 공사상에 대해서 말하고 있으니 이 공사상에 대해서 스스로 자세히 살펴보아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티벳 불교를 보면 티벳 불교의 달라이라마라든가 티벳 불교의 큰 스님들이 법문하시는 걸 보면 한결같이 이런 법문이 많이 나와요.
손가락을 딱 하고 튕기는, 손가락을 딱 하고 튕기는 그 짧은 순간만이라도 공에 대해서 사유하면 이 지구를 꽉 채울 만큼의 칠보를 보시한 것보다도, 보물을 보시한 것보다도 더 큰 공덕을 얻게 된답니다. 우리 금강경을 보면 그런 구절 나오잖아요. 삼천대천 세계를 가득 채울 만큼의 7가지 보배를 보시했다 하더라도 이 금강경의 사구게를 보시한 것만 못하다. 이런 구절 나오잖아요. 그래서 왜 그러냐? 세상을 꽉 채울 만큼의 보배를 사람들에게 보시하면 잘해야 태어날 때마다 부자가 되거나 잘해야 하늘세계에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것도 물론 훌륭한 일이지만 그러한 복은 다 쓰고 나면 어떻게 된다? 언젠가는 똑 하고 떨어져야 된다. 결국 윤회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하지만 손가락을 딱 한번 튕기는 순간만큼이라도, 그 짧은 순간이라도 이 부처님의 공사상을 사유하면 그것은 깨달음의 인연의 씨앗이 되어 결국은 완전한 깨달음을 얻는 가장 수승한 인연이 될 것이다 라고 이 티베트 불교의 큰 스님들은 누누이 이야기하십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번이라도 반야심, 무슨 뜻인지 몰라도 좋아요. 아니, 솔직히 우리가 무슨 뜻인지 어떻게 알아? 깨달아야 알 수 있는 세계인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사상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는 다 언어 문자와 아르마리로 억지로 설명하는 거예요. 결국은 뭐 해야만 알 수 있는 세계다? 그게 중요해요. 깨달아야 알죠. 언어 문자로 어떻게 알아? 단 언어 문자만큼이라 하더라도 이 부처님의 공사상에 대해서 무슨 뜻인지 알든 모르든 그냥 머리로 한번 굴려보고 입으로 한번 외우는 것만으로도 어마어마한 깨달음의 완전한 인연이 심어진다는 거예요. 얼마나 위대합니까? 그래서 이 공사상에 대해서 가장 짧은 문장에 함축적으로 설해놓은 경전이 무슨 경이다? 반야심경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반야심경이다. 반야심경을 좀 많이 이렇게 읽어보세요. 반주삼매경의 게송에서 말씀하신 것 같다. 반주삼매경. 뭐라고 말씀하셨냐? 모든 법은 견고한 것이 아니고 항상 생각 가운데 있다. 이미 공을 이해하고 본 사람에게는 일체, 일체는 뭐라고 해석한다고 했어요? 모든, 모든 상념이 없다. 자, 모든 법은 뭐라고 해석해야 되겠어요? 존재. 모든 존재는 견고한 것이 아니다. 고정된 실체가 없다. 우리 중생은 어떠한 모든 존재, 나와 남을 포함한 모든 세계에 대해서 고정된 실체가 있고 견고하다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가요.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우리 중생을 보면 100년도 못 살면서 1000년 만년 살 것 같이 준비하고 계획하면서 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뭔가 미래에 대해서 악착같이 계획하고 악착같이 살아가면서 내 몸이 천년만년 견고하다, 튼튼하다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몸 한번 무너지고 병 한번 크게 들어봐서야 참으로 헛되고 헛되도다. 그래서 가끔 불자분들 중에 몸 한번 크게 아프고 나서 불교 공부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아요. 스님, 살아봤더니 별거 없더라고요. 결국 의지할 게 뭐밖에 없더라? 부처님 법밖에 없더라. 얼마나 멋있어요. 그러니까 병들기 전에 깨달으셔야 돼요. 뭐 하기 전에 깨달으셔야 된다? 예, 병들기 전에 깨달으셔야 된다. 알겠죠? 모든 법은 견고한 것, 고정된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며 그 고정된 실체가 있다, 견고하다, 튼튼하다 라는 것은 어디 가운데 있었을 뿐이다? 우리 생각에만 있을 뿐이에요. 실제로 견고한 건 없어요. 우리 생각이 스스로 고정된 실체가 있고 견고하다고 착각을 일으킬 뿐이에요. 이미 이 고정된 실체가 없다라는 이 공사상을 이해하고 본 사람에게는 더 이상 일체 모든 상념, 망상이 없으리라. 알겠죠?